경북 군위 팔공산 자락에 위치한 경북 전통된장마을에서는 백 퍼센트 국내산 콩으로 빚어낸 옹기골 명품 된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산성면 치산효령로 구백삼십칠 번지에 있는 전통된장마을의 이영순 대표는 엄마의 손맛으로 전통방식 그대로 구수하고 깔끔한 된장을 생산하기 위해 늘 위생과 연구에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전통된장마을은 첫째, 국내산 콩 중에서도 원산지 증명이 첨부된 콩으로만 사용하는 것, 둘째, 전남 신안군에서 공수한 천일염을 이용해 직접 간수를 빼고 삼 년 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 셋째, 장은 물맛이라는 옛 지혜를 담아 지하 백삼십 미터에서 끌어올린 천연 암반수를 기본 베이스로 사용합니다. 암반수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알칼리수 성질로 단맛이 강해 된장을 부드럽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암반수에 콩을 열두 시간 동안 불리면 콩의 영양소와 암반수의 미네랄이 만나 영양덩어리가 됩니다. 전통 방식 그대로 기계가 아닌 사람 손으로 메주를 만드는데 편백나무방에서 삼십 일간 숙성해 제대로 된 메주를 만들고 좋은 날을 선택해 장을 만듭니다. 잘 띄운 메주는 하얀 곰팡이가 피어납니다. 전통 된장마을의 모든 제품은 육 차 산업인증과 농업 개통계약을 하여 신뢰성 있는 제품입니다. 지하 암반수와 편백나무의 효과로 냄새 없는 청국장도 최고의 별미입니다. 최근에는 부산 기장에서 구매한 생멸치를 천연 암반수와 삼 년 된 천일염으로 만든 멸치액젓이 수도권 지역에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한국장애인 마이스기업 연구소장인 신정미 연구원은 천연 암반수에서 발효시킨 콩으로 만든 된장, 청국장, 간장 등은 면역성이 부족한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제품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특히 이 제품들은 짠맛이 강하지 않고 구수한 맛이 살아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제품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고유의 전통 방식으로 만든 청정 전통된장으로 면역력도 높이고 건강도 같이 챙기는 식탁 문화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일일사 티비 이윤지였습니다.